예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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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옆에 사람 이름 불러, 이름. 좋구나. 누구 찾아서? 누가? 예, 나이는 몇 살이에요? 이름은? 옆에 사람 이름 불러. 이름 뭐야? 영자, 순자, 복자, 춘자. 가야 해. 어디 갈까? 옆에 사람 보고 누구 찾아서? 헤이 헤이 헤이. 나이는? 옆에 사람 보고 이름 불러. 옆에 사람 보고 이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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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쇼. 좋다. 자, 신바람 나요 안 나요? 어깨도 들썩들썩. 이게 춤추는 거요? 찔레 저기 아니 난 안 해. 힘들어. 힘들어서 안 해. 저 언니 좀 나오라 그래. 저 언니 손 잡아. 네. 그리 그렇지. 같이 많아. 그치? 같이 같이. 자, 자. 여러분이 즐기세요.
두 사람 마주보고 서로 마주보고. 네. 신나게 얼씨구. 자, 신나게 신나게. 여러분이 즐거워야 돼요. 다 같이 좋다. 빠밤빰. 갑시다. 와. 아시는 노래 입을 벌리고 셋, 셋. 셋, 셋. 가는 세월. 두 사람 마주보고 뭐라고? 그렇지. 좋다. 소리 질러. 소리 질러. 갑시다. 와. 빠바밤빠. 지나가. 노래하세요. 노래들 하세요.
좋다. 우차, 차, 차, 차. 기분 좋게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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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고, 잘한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즐겨, 즐겨. 가자, 가자. 하나, 달려. 내가 얼씨구. 빰빠밤 빰빰빠밤 빰 빰빠밤 빰빰빠밤 빰. 해! 해! 밤새도록 두 사람 마주보고 둘, 셋, 넷. 잘한다. 해! 달려. 해! 한 잔에 두 잔. 내가 아이고, 한 잔에 어떻게 그렇게 잘해. 쩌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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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쩌. 리듬 계속 타세요. 따따따따. 우후. 헤. 야야야야. 삼겹살. 빰빠밤 빰빰빠밤 빰 빰빠밤 빰빰빠밤 빰. 그치? 가자. 밤새도록 두 사람 마주보고 막걸리. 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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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헤.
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아이고 이뻐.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잘 논다. 오늘 밤 너와 내가 맥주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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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.
네. 자, 옆에 사람 보고 막걸리? 막걸리? 아니야, 하나 더 해야 돼. 계속 해야지. 어저께 너무. 하나, 둘, 셋, 넷. 언제나 내게
오랜 친구가
빠밤 빠밤 빠밤. 왜 앉아? 왜 앉아?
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.
운동 안 해? 운동해야지.
보면 볼수록
날이 추워서 밖에서 운동 못해? 일어나! 운동이나.
제일 좋아하는
누이. 옆에 사람 보고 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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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이.
마음이 외로워
왜?
하소연할 때도
사랑으로
다가와
어떤 모습으로?
예쁜 미소로
그렇지.
예쁜 마음으로
아이고 예뻐라.
내 마음을
누이 한번 찍어. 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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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이.
나의 가슴에
그대의
마음은
언제
사랑하고 있어요.
수줍어서. 아이고 수줍을 게 뭐가 있어. 수줍을 게 뭐가 있어. 예! 옆에 사람은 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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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이. 하나 둘 셋.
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
아이고 우리 언니 이뻐. 아이고 이뻐. 둘 셋. 사랑스러운
누이가 있어요.
그렇지요. 이렇게 놀아야지. 둘 셋. 보면
볼수록
아이고 이뻐라.
매력이 넘치는
헤이 헤이.
제일 좋아하는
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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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이.
마음이 외로워
외로워.
하소연할 때
그렇지. 그만큼 나갔어. 좀 더 나가봐. 그래.
예쁜 미소로
나오시죠.
예쁜 마음으로
아구 부끄러워. 내 마음을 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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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가슴 나 못 들어. 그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. 네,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하나만, 마지막으로. 자, 두 사람 마주보고 마지막이래 물어봐. 마지막이래. 두 사람, 두 사람, 두 사람, 두 사람, 두 사람. 얼굴 봐, 얼굴 봐. 오늘 여기서 운동 다 하고 가. 가. 집에 가서 운동하지 말고 좀 더 흔들어. 궁둥이 좀 더 흔들어. 아이고 잘한다. 그렇지. 아이고 잘 흔드네. 하나 둘 셋 넷. 아참. 어떻게? 비벼 비벼. 그렇지. 다 다 다 다. 나팔바지에 누가 소리 질러. 좋다. 그녀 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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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후! 잘한다. 지금 야야야야. 예. 자, 입을 벌리고 소리 지르면서 비벼. 손 위로 올리면서 비벼. 좀 더 소리 질러. 샤샤샤. 아하. 난 힘들었어. 나도 야야. 하나 둘 셋 넷. 누구와? 후후후후. 아하, 좋다. 운동해, 운동, 운동. 예, 예, 예. 두 사람 마주보고 누가 누가 잘하나? 오늘 운동 여기서 다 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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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네?
어떻게?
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
마지막이에요. 자, 마지막 소리 질러. 아이고, 이제 집에 가도 되겠다. 그쵸? 너무 좋죠? 넓게 앉아. 너무 좋아요, 안 좋아요? 겨울에 더구나 집에 추우면 나가지도 못하잖아. 근데 집에서 이런 음악 틀어놓고 흔들면 또 미쳤다고. 그쵸? 아이고, 아주 좋아. 아이고, 좋지요. 스트레스 확 풀리지. 아니 어저께 그저께 저기 뭐야 제가 저기 송년 파티를 하고서 그 다음날 수업이 없는 줄 알고 너무 잤어. 그 신경 쓰느라 한 달 내내 신경 쓰느라 입안이 다 헐고 막 그래. 그 행사 다 끝나고 나니까 그 다음날 수업이 없는 줄 알고 자고 있었어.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수업 가야지 그러더라. 수업이 두 개나 있더라고. 목요일날 두 개나 있어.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그냥 정신없이 그냥 막 그냥 루즈 바르고 뛰어나갔는데 가서 교실 딱 가서 보니까 기계를 안 갖고 와. 제가 김포 살거든요. 얼마나 차가 밀려. 그래서 겨우 도착했는데 뚜껑을 딱 이제 열었더니 기계가 없는 거야. 어머, 어머니들은 그래서 이제 송년 파티를 했기 때문에 교실에 이제 몇 명 안 왔겠지 봤더니.